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아 왔어요. 한덕수 총리가. 맞죠?
예.
예. 그런데 사월 사일 날 파면되니까 곧바로 마은혁 재판관 임명해버립니다. 이건 다시 말해서 임명권 가지고 장난치면서 재판에 개입한 거예요. 헌법재판소가 여기에 대해서 침묵하면 안 됩니다. 장난치고 있는 겁니다. 헌법재판소를 가지고 농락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공수처장님, 윤석열 구속 안 시킵니까?
예.
내란에 지금 방금 말씀드린 재판 개입했던 한덕수, 내란 계속 옹호하고 있는 한덕수 구속 안 시킵니까?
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뭐 수사 중인 사안이니까 뭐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어 지금 수사 중입니다.
내란의 핵심 피의자 중 한 명인 이왕, 이완규 법제처장 구속 안 시킵니까? 지금 저 자리에 앉아 있는 게 맞습니까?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.
뭐 지금 고발 진정 사건 어 제기되어 있어서 저희들 수사 대상인 사항임을 어 알려드립니다.
수사 대상이죠. 헌, 헌법재판관으로 지명될, 임명될 자격이 없는 분이에요. 물론 지명권도 없습니다.